천팔백구십 번째입니다. 지금 우리한테 절실한 건 적이야, 적. 목하 우군끼리 싸우는 거 맞지? 어쩌면 진짜 적보다 더하냐? 여기서 밀리면 끝인 거 알지? 반전이 필요해, 대반전이. 지금 우리한테 절실한 게 진짜 적이란 게 믿어져. 차라리 전쟁 때가 나아서 적이고 아군이고가 불명했으니까. 근데 지금은 뭐야? 전부 우군인데 우리끼리 매일같이 치고받고 끝도 한도 없잖아. 근데 우군끼리의 싸움도 지면 끝장인 건 똑같아. 그러니 적과 싸울 때처럼과 똑같이 해야 한다. 적과 싸울 때도, 우군 내 적과 싸울 때도 어떻게든 반드시 살아남아야 있어야 한다는 것. 목하 우군끼리 싸우는 거 맞지? 어쩌면 진짜 적보다 더하냐. 여기서 밀리면 끝인 거 알지? 반전이 필요해, 대반전이. 지금 우리한테 절실한 게 진짜 적이란 게 믿어져.